일단 우리 바람 한번 더 불어서 해변가로 이거 밀어봅시다. 자, 세 개가 다 왔어요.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충전 한번 해주고요. 한 번 더 충전 찰 거예요. 안 차네. 안 차면 뭐 별 수 없고. 어떻게 할 거야? 뽕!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아래 사람은 이걸로 죽일 수 있나 보다. 이거를 떨구면, 그렇지, 불이 붙어서. 아, 아씨, 못 죽였다. 아, 못 죽였네요. 뽕! 그렇지, 잡았고. 오케이. 너도 일로와. 일로와. 딱 대. 아, 안 오네. 자, 이거 빨리 천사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고요. 자, 독가스 발생. 그 다음에 이거 딱 해주면은 빨아들이나? 이건 뭐에 쓰이는 용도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자, 얘는 이거 사다리 나오게 하고, 자, 나옴과 동시에 이거 딱 넣어주고, 자, 그리고 독, 독구름 딱 해주면은 둘 다 죽고요. 그 다음에 이걸 내리면은, 어, 얘를 죽일 수 있고, 자, 잡고요. 오케이. 아무래도 얘는 섬 사람들이 모두 죽기 전까지 난 절대 떠나지 않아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여야지 얘가 이걸 타고 탈출하려고 하고 그걸 이걸로 쏴서 죽이는 거. 결국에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죽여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이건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이건 뭐지? 바람이 불지 않으면 연을 이곳에 놓아두면 된다. 아, 바람 불 때 이거 연을 날릴 수 있나 본데? 아, 아까 해볼걸. 이걸 이제 알았네요. 뭐야? 아, 이거 누르면 안 되네. 아, 저거 두 번 누르면 안 되나봐요. 저거 한 번 하고 나서 다시 누르면 안 되나봐요. 아, 뭐 제 실수죠. 아까도 저기서 저렇게 됐던 것 같은데. 아, 짜증나네요. 버그가 있네요. 저희 조심할게요. 다시 빠르게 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건 뭐 제 실수죠.
에이, 열받아. 자, 일단 대충 여기 다 봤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갔으면 좋겠다. 알았어, 알았어. 자, 마지막 그 여섯 시 방향에 있는 그, 그 힌트를 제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요. 그거에 대한 힌트만 제가 풀면은 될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여섯 시 방향에 그게 뭘까요? 그 파란색 다이아. 그것만 찾으면은 좀 뭔가 시나리오가 나올 것 같거든요. 상환의 보석은 세 번째 날씨에 얻는 건가 보네요. 세 번째 날씨요? 그 벼락 치는 거 말씀하시는 거. 세 번째 날씨면 어떤 거죠? 일 번, 이 번, 삼 번. 비 오는 날씨 말씀하시는 건가? 제 생각엔 풍덩이가 상어 먹을 것 같... 어. 어, 그거. 아, 이거 또 뭔지 알겠다. 번개가 치면 여기 불이 붙고. 아무튼 그 말 일리가 있습니다. 그 말 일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일리 있습니다. 자, 일단, 아, 못 먹었고. 일단 이거 열어주고요. 얘가 풍뎅이 먹겠죠? 자, 풍뎅이 먹으면 이걸로 잡을 준비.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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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잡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여기 올려주고, 자, 막 쏴요, 막 쏴, 막 쏴, 막 쏴고. 자, 이렇게 잡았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딱 내려주고. 자, 풍뎅이 나오고요. 풍뎅이가 다 잡아먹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거 하면은 이제 얘가 보석 먹으러 오죠. 자, 보석 먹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어, 바람이 불어야 되거든요. 일단 바람 불게 합시다. 바람 불게 하고, 바람 불과 동시에 연 날려주고요. 자, 한번. 아씨. 오케이. 잡았고요. 오케이. 야, 빨리 먹어. 자, 보석 두 개 얻었습니다. 보석 두 개 얻었고요. 이건 어떻게 쓰는 걸까요? 이것도 쓰는 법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뭔가 쓰는 법이 있을 건데요, 이것도. 굿바이! 잘 가시고. 자, 아이, 아이, 늦었다, 늦었다. 아이, 늦었고요. 자, 이번에도, 자, 아, 이거, 이거 안 됐구나. 이거 안 되네.
자, 이제 마지막 여섯 시 방향 한번 봅시다. 여섯 시 방향. 풍뎅이가 상어를 먹을 것 같다. 어, 그 말 일리 있어요. 일리 있습니다. 일단 힌트를 얻었으니까 한번 체크해보죠. 자, 한 번 더 오게 하면은 얘가 먹고 위로, 위로, 위로 올라올 거예요. 자, 자, 올라왔죠? 빵 죽고. 오케이. 자, 천사 나왔고요. 지금 천사를 최소화시켜서 지금 했습니다. 최소화시켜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얘 한 명 잡고 풍뎅이 가봅시다. 어, 먹는다. 야, 나이스. 네. 맞네요. 루리레라니. 네, 맞, 맞습니다. 뭔가 있다고 하는데 물고기 머리 안에 뭔가 있다. 어, 하프 있다. 오, 나이스. 자, 얘가 이걸 유혹하겠죠? 얘가 이걸 유혹할 건데 길에 하나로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봅시다. 아, 좋아요. 자, 빵. 자, 일로 가 계시고요. 그리고 이건 뭘까? 일단 뿅! 동남쪽 잠수함 딜. 동남쪽이요? 여기? 뽕! 여기 애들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줘야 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줘야 돼요, 애들이. 아니면 부표도 바람으로 조정할 수 있나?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여기는 안 맞습니다. 여기쯤에 있어야지 맞거든요. 여기쯤으로 와야지. 아니면은 이쪽으로 좀 이동해서 얘네들은 정리할 수 있긴 한데, 야, 일단 일로 내려와, 내려와. 자, 내려오게 해주고, 여기 이거 할 건데 바람 한번 불게 합시다. 바람 한번 불게 할 거니까 일단 있는 건 써야겠죠? 있는 건 쓰고 넘어갈게요. 자, 있는 건 쓰고 넘어갑시다. 자, 지금 아이씨. 아, 지금 아이씨. 아이씨. 아이, 짜증나. 자, 지, 지, 아, 이거 전격. 아, 지금 아이, 늦었어, 늦었어. 하나, 둘, 셋. 지금 그렇지, 그렇지. 잡았고요. 오케이, 잡았고요. 자, 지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잡았고요. 자, 충전하기 전에 한 번 더 쓸 수 있나? 이런 거 되나? 이건 뭐지? 에너지 전도장치. 이거 아까 했던, 아, 예, 늦었다, 늦었다. 이거 한 번만 쓰고 충전하죠.
이거는 전기가 없습니다. 하나, 둘, 아, 야, 피해서 가네. 얘 운이 좋아. 너 럭키하다, 너. 자, 이쪽, 이번에는 천사가 지켜주네. 야, 너 착한 일 많이 했나 보다. 자, 지금, 지금, 아이, 착한 일 하면 뭐해. 하면 뭐해, 하면 뭐해. 그쵸? <laughs> 해봤자지, 뭐. 내가 아주 집요하거든. 자, 아, 이거 안 되고. 자, 한번 충전해주죠. 자, 충전해주고요. 자, 일로 오니? 올 거니? 올 거야? 아, 자, 하나, 둘. 잘 가시고. 아, 이거 안 되고. 하나, 둘, 셋, 지금! 아이씨. 아이, 아쉽다. 자, 바람 한번 불게 하고 이거 한번 써보죠. 어, 여기 두 마리 모였을 때 이거 지금 딱 좋았는데. 아까 여기 두 마리 딱 모였었는데요. 자, 보석 나오게 해주고, 자, 지금 꽝 해주고, 그 다음에 일로 들어왔을 때 대포 빵. 그렇죠. 천사 출몰 또 했고요. 천사 너무 많이 나온다. 천사 너무 많이 나온다. 예, 이쪽으로 올 겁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아, 한 번 더. 둘, 셋! 지금! 아이씨, 야, 뭐냐, 너? 뭐, 얘는 뭐 이걸로 죽일 수 있으니까. 뭐, 그렇다 치고요. 자, 고기 하나 해주고, 자, 악어 나가서 잡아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하마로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걸 좀 정리하고 가야 돼요. 자, 지금 내려주면은 지금 나이스한 타이밍. 그렇죠. 잡았죠? 하나, 둘, 아, 안 된다. 안 되고요. 자, 일단 이거 피레침 올려주고. 자, 지금, 아, 얘는 안, 왜 안 되지? 자, 지금, 아, 아니고. 자, 이쪽으로 와. 지금! 어, 그렇지. 잡았고요. 오케이, 좋아요. 자, 이걸 써먹을 건데 일단 바람 한번 불게 할게요. 바람아 불어라. 자, 바람 붑니다. 자, 이거 충전해주고요. 자, 너 뭐야? 자, 레이저. 바람은 불게 했으니까 이쪽으로 오겠지? 아, 이 게임은 제가 저승사자가 돼서 사람들의 영혼을 수확하는 게임입니다.
지금 한번 불러볼까요? 온다, 온다, 온다. 둘, 셋, 지금 꽝! 자, 나이스 했죠. 내가 죽었나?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 돌아가. 돌아가. 자, 보석 있네요. 오케이. 뿅! 이건 어떻게, 아, 이거 안 나와요. 이거 얘네 둘 잡을 수 있는데. 얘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번개가 쳐야 되나? 비가 와야 되나? 비가, 비 한번 오게 해볼까요? 비가 오면, 어, 그렇지. 잡았고요. 자, 잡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여기 기름이 있어야 돼. 기름이 없어서 이건 불가능합니다. 이거 한번 띠로롱 해주면은 와서, 자, 이거 보석 가지고 가죠. 자, 보석 획득했습니다. 이제 뭐 나올까요? 지금 스토리 하나 완성했어요. 나온다. 드디어, 드디어 킹콩의 봉인을 풀었어. 킹콩 나오나? 이거 킹콩 그거 아닌가요? 기적의 시간이야. 세계, 하늘, 땅, 바람, 그리고 마음. 자, 뭐 나왔어요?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넣어야겠죠? 해골바가지에 넣겠죠? 지나갈 수 없어. 뭐가 없으니? 지가, 지나갈 수 없어. 일단 지금부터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이거 누르면 절대 안 됩니다. 둘, 셋, 뿅! 뿅! 아이, 천사 또 나왔다. 자, 이거 잡아주고요. 오케이. 자, 이지하죠? 뿅! 지금 뿅! 아, 한 마리밖에 못 잡았네. 자, 그리고 너 뿅! 잡아주고. 자, 지나갈 준비. 그리고 뿅! 그렇지, 잡아주고. 자, 됐어, 됐어. 이제 지나갈 수 있을걸? 뭐가 없으니 지나... 이게 뭘까요, 이게? 이에, 이, 이모, 이모지 이십팔이 뭘까요? 이모지 이십팔이 뭡니까? 이모지 이십팔이 없으니 지나갈 수 없어. 이모지 이십팔이 없으니 지나갈 수 없어. 이게 뭐, 뭔가요, 이게? 이모지 이십팔이 뭔데? 이모지 이십팔이 뭐야? 이모지 이십팔이 없으니 지나갈 수 없어. 이모지 이십팔이 뭐냐고, 임마. 말을 해줘야지 내가 알지. 기모지 이십팔, 기모지. 기모지 이십팔인가요? 아, 뭐가 없다는 거야? 뭐가 없다는 거야, 지금 뭐. 아, 여기, 여기 얘네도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얘긴가? 자, 둘, 셋. 자, 떨어지면은, 자, 내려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 연기. 자, 가스 나오고요. 오케이.
이모지 이십팔이 지-, 없으니 지나갈 수가 없어. 뭐가 없다는 거야? 아, 환장하겠네. 진짜 뭐가 없다는 거야? 유에프오 관련인가? 어, 유에프오 관련? 그렇다면 벼락을 한번, 벼락이 이거던가요? 이거죠? 벼락. 자, 이거 한번 해주고. 아닌데요. 자, 이거 일단 내려와서 둘 다 죽이고요. 오케이. 자, very very nice 하죠. 지금 번개치고 있습니다. 번개치고 있을 때 뭘 할 수 있죠? 어, 또 여기에 불 붙었는데 여기는 기름이 없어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뭘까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뭐, 뭐가 없다는 거야? 이모지 이십팔이 뭔데? 이모지 이십팔이 뭔데? 이모지 이십팔이 뭔가요? 이모지 이십팔이 뭐, <laughs> 아니 뭐냐고 이모지 이십팔이. 뭔가 좀 활성화되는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뭘까요? 혹시나 짐작이 가시는 분, 전 전혀 짐작이 안 가는데요. 뭘까요? 일단 여기서 활성화되는 건 없고. 자, 이거, 어, 자, 먹어주고. 자, 얌. 자, 이거 얌. 그렇죠. 아, 타이밍 좋았는데. 하나, 둘, 셋. 아, 딴 데로 가네. 사다리? 사다리요? 사다리? 사다리? 여기에 사다리가 필요한가? 지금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지금 저 해골바가지를 넣어야 되거든요? 아, 뭘까? 자, 아무튼 좀 기다려보죠. 자, 지금! 그렇지, 잡았고. 어, 여기 이걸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취급주의, 가연성 물질, 물질과 폭발물임. 어, 어, 그래? 이걸 어떻게, 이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뽕! 어.
뽕! 빵! 여긴 기름이 없어서 이건 안 될 거고요. 어, 버섯 있다. 자, 버섯 넣어주고. 자, 이제 이거 먹으러 올 겁니다. 어, 죽었다. 죽었고요. 지금! 그렇지, 잡았고. 이놈의 새끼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 이거? 자, 지금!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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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내려와, 내려. 아, 그렇지, 잡았고. 잡았고요. 자, 지금! 그렇지, 냠. 지금! 아, 이건 아니고요. 기름이 여기 아래쪽에 기름을 좀 이렇게 뿌려가지고 불바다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걸까요? 이거 쓰는 거, 이거 누르면 안 되고. 이건 뭐지? 자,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거 누르면 안 됩니다. 옛날에 프랭클린은 연으로 벼락을 유인했다. 아, 연으로 벼락을 유인했다고? 벼락이 여기 치면은, 벼락 여기 치면 이 벼락이 여기로 떨어져서 이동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쏘면, 어, 지금 벼락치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는 일단 밀어두고 벼락을 치게 해볼게요. 벼락이 치면은 여기 쳐야지. 연에 치겠죠? 자, 이, 치고 지직 지직 이게 이게 아, 야야, 그렇지, 꽝. 자, 나이스. 자, 이거 사용 방법 알았습니다. 사용 방법 알았는데 이거 혹시 이동 중에 사격이 가능한가? 이동 중에 사격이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요, 안 돼요. 이동 중에 사격은 불가능합니다. 다시 이쪽으로 이동시켜 놓고요. 여기에 기름이 떨어지게 하고 싶은데 이 기름, 어, 이걸 이용하는 것 같은데, 이걸 이걸 이용해서 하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기름통을 어떻게. 게임제는 데스커밍인데 너무 그, 귀여운 거 아닌가요, 그래픽은? 악마가 볼 때 우리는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아, 이거 참. 이거, 이거 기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름이 가득 담겨진 드럼통. 비온 후, 아, 비온 후! 비가 와야 되네. 야, 이거 또 비 오면 천사 또 나올 텐데. 자, 일단, 일단 비 오게 합시다. 일단 비 오게 할게요. 자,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은 천사 지나가면 드럼통 떠내려가게. 자, 지금. 떠내, 떠내려가게. 그렇죠. 지금 떠내려갔죠? 자, 지금 비가 왔습니다. 비가 와서 지금 여기에 붙었던, 여기에 번개가 치면 불씨가 붙거든요. 근데 지금 불씨가 사라졌어요.
또 근처에 기름통이 있는 데 있나? 지금 근처에 또 기름통 있는 데 있나요? 일단 기름통이 여기까지 떠내려왔어요. 기름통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근데 지금 비 오는데, 비 오는 날 뭘 할 수 있지? 비 오는 날 내가 또 뭘 할 수 있지? 비 오는 날 내가 이거 할 수 있나? 어, 근데 사람이 없어. 홍댕이, 홍댕이, 그치, 그치. 이렇게 가서 얘 먹어, 얘 먹어. 안 먹네. 자, 지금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자, 늦었고요. 일단 번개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폭파됐고 지금 웬만큼 좀 했습니다. 얘는 다 죽여야지 움직일 테고요. 얘는 어떻게 잡지? 얘, 얘. 얘가 문제인데요. 얘, 이제 이놈의 자식 이거 어떻게 잡을까요? 자, 일단 번개 한번 치게 할게요. 일단 번개 치게 하겠습니다. 번개. 번개 치면 여기 불이 붙을 거예요. 불이 붙었죠? 이쪽으로 다들 오면은, 자, 지금 그렇지. 자, 죽였고요. 오케이, 죽였습니다. 이놈의 자식 어떻게 잡지? 족장은 부하가 없지 않은 이상 혼자 행동하지 않는다. 바람에 의지해 운행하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이거. 악어도 없고, 이거 어떻게 잡지? 이거 아까 어떻게 잡았죠, 제가? 네, 최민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이거 어떻게 잡, 어떻게 잡았었죠? 아까 내가 어떻게, 어떻게 어영부영 잡았었는데. 뱀, 뱀, 뱀. 아, 뱀 안 되네. 자, 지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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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근데 안 죽어요. 비 오는 날에만 포획할 수 있는 비 한번 오게 해볼까? <laughs> 비 오게 하죠. 어, 나왔다. 어, 드럼통 나오네. 아, 이거 또 여기서 또 멈추겠죠? 또 여기서 기름 고이고요. 이걸로 계속 죽여야 되나 보다. 그래서 부하들을 다 죽여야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어떻게 죽이지?
아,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네. 지금 굉장히 어려워진 상태인 거죠. 일단 우리 바람 불게 합시다. 그 다음에는. 자, 비가 왔는데 다른 것도 뭐 할 수 있나요? 뭐, 뭐, 이거, 이거 뭐 할 수 있나? 이쪽으로 가면은, 어, 이쪽으로 가면 지금 비가 오니까 지금 쏘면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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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빵! 그렇지! 이거였어, 이거였어. 비가 오니까, 비가 오니까 또 이거 작동할 거란 말이지. 자, 지, 어, 그렇지. 잡았고. 자, 이것도, 여기도, 여기도 한 마리만. 새 업적 해제. 뭐야. 첫 스테이지 클리어. 뭐야. 자, 지금, 그렇지. 잡았고요. 자, 이건 또 뭐 할 수 있나? 자, 이번에 뭘 할 거냐. 이번에 벼락이 치게 할, 아, 바람이 불게 할 겁니다. 바람 불게, 불게 할 건데, 바람 불기 전에 이거 에너지 좀 쓰고 우리 바람 불게 하죠. 에너지 쓸만한 게 없는데? 자, 바람 먼저 불게 하겠습니다. 바람 불기 전에 제가 뭐 할 거 없죠? 바람 불게 할게요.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야, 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천사들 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아, 너 지금 바빠. 지금 바빠. 시간 없어. 빨리 가. 자, 자, 지금 해주고, 자, 지금 이렇게 딱 해주면은, 바람이 부니까 뭐 어떻게, 자, 지금, 어, 그렇지. 잡았고요. 그렇지. 지금 터트리면 되나? 그렇지. 잡았고요. 오케이, 잡았어. 에, 천사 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딴 데가. 왜 안 되지? 지금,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자, 자, 지금, 아유, 진짜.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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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야, 빨리 와. 걸리기 쓰, 걸리기 씁시다. 자, 천사 또 오네. 자, 여기서 못 가게 해주고. 어, 지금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지, 잡았어요. 자, 걸리기 써서 잡았습니다. <laughs> 걸리기 써서 잡았어요. 얘는 왜 안 죽을까요?
왜 안 죽지? 이걸 떨어뜨려야 되나? 어, 떨어지게 하는구나. 어! 아, 이렇게 죽이는구나. 이러면 족장이 움직여야겠죠? 그렇죠, 움직이죠. 부하가 없으니 혼자 가야겠네. 네, 그렇죠. 부하가 없으니 혼자 가야지. 빨리 가. 갈 거면 빨리 가. 그럼 바람을 또 불어올게 해줘야겠네. 아, 이거 미치겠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람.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번개 아닌데. 아, 번개 아닌데요. 아, 잘못 눌렀다. 번개 아닌데요. 이왕 잘못 누른 거 여기서 이거 하나 정리하고 갑시다. 그렇죠. 불나죠. 지금 번개 치고 있어요. 번개 치고 있는데 일단 자, 이쪽으로 이동해주고 바람 불어야 됩니다. 지금 번개 치고 있는데 뭐 할 거 있나? 이거 혹시 되나? 안 되고 얘네 빠져있네 아직도. 가스가 그 이제 바람이 불면, 아, 비가 오면은, 아, 일단 바람 먼저 불게 해야겠다. 자, 슬슬 깨갑니다. 네, 슬슬 깨가요. 지금 일단 저는 이거 목표 다 완성했어요. 목표 다 완성했습니다. 목표는 다 완성했는데 일단 바람 먼저. 바람 불면 배가 이쪽으로 와서 얘가 이걸 타고 갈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얘가 이제 타겠죠? 부하가 없으니 혼자 가야겠네 라면서 배를 타, 타야지. 배를 타야지. 배를 타야지. 그렇지. 왜 안 타지? 뭐 하는 거지? 그렇지, 타야지. 그렇지, 탔죠? 이동해야지. 그렇지, 이동하겠죠? 자, 이쪽으로 오면은, 자, 지금이니? 그렇지, 그렇지, 잡았고요. 오케이. 자, 두 명의 목표는 암살했습니다. 굳이 배를 탈 필요 없어. 바람을 타고 가면 돼. 뭔 말이야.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